어! 방금 지나갔다. 어, 방금 지나, 뭔가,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어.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차트, 리듬을 타면서 차트를 보다가 이 보입니다. 뭔가 빛이 번쩍하고 지나가거든요. 방금 지나갔어요. 보세요. 레전드 나온다. 방금 어, 지나갔어. 뭔가 번쩍거렸어 지금. 미쳤다. 신라의 스지다. 와, 내가 이걸 봤다. 선파티? 에브리바디 선파티? 어, 뭐야 이거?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펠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오십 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오십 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에이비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어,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칠만 오천 원 부근을 유지를 해주고는 있지만 내일 이탈할 가능성이 높죠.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면은 칠만 원을 이탈을 하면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칠만 원을 이탈을 했을 경우에는 이전에 하락을 많이 했었던 구간 육만 팔천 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여기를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칠만 오천 원을 올라와 준다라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박스권 행보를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기마저도 지키지 못하고 이탈했을 때에는 오만 원 초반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횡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으로 보시면은 칠만 오천 원의 가격대가 정말 중요해 보이죠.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육십 주선까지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으로 보시면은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한 번 더 윗꼬리를 만들고 지금은 그냥 하락을 하고 있죠. 여기서 칠만 오천 원을 이탈을 한다라면은 육만 팔천 원 부근, 그리고 그 이상 지켜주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경우 오만 원이 지지하는 테스트 구간입니다.
연봉상 흐름을 보면은 시세 분출 이후에 조정이 나왔고 여기서 칠만 오천 원을 유지를 해주는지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 주 흐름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죠. 신풍제약 우선 정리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매일매일 어떻게 결과를 내고 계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수익인증 카테고리 들어가셔서 여기 날짜를 보시면 거의 매일매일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수익인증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계시죠. 이분들도 여러분들처럼 소림사 멤버십을 만나기 전에는 고점 저항대 매매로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매매 습관을 바꾸고부터는 좋은 결과를 내고 계시죠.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이죠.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습니다. 상승 시 팔만 오천 원 저항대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육만 팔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칠만 오천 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팔만 오천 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 육십 퍼센트입니다. 신풍제약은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신풍제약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